여러분, 거기에서만 나타난 것이 아니고 오늘날도 믿음으로 사는 우리에게도 기적, 기적 같은 일이 나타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저는 기적 같은 일로 우리 교회가 사십 년, 사십오 년 살아온 거예요. 계산을 하면 계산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그러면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가 하심과 하나님의 간섭이 있는 걸 보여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매년 우리가 체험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했더니 삼십칠 절에 이런 말이 나오지요. 다 배불리 먹고. 한번 따라. 다 배불리 먹고. 그럼요. 하나님의 역사는 안 될 것 같은데도 되고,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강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남은 것이 오히려 일곱 강주리가 남았다. 일곱 강주리가 남았다. 남는 거예요. 나눠주는 사람에게 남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일곱 개나 생선 두 마리 가지고 안 나눠줬으면은 자기가 먹기도 바쁜데 주님의 손에 들려드렸더니 남는 것이 일곱 강주리가 남는 거예요. 기적입니다. 많이 주는 거예요. 저 보면 야, 저래가지고 어떻게 살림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부지런히 해보면 망할 것 같은데 안 망해요. 인색한 사람 부자 되는 거 못 봤고 풍성하게 나누어 줄 줄 아는 사람 가난한 거 못 봤어요. 인색은 가난을 불러들이는 것이고 나누고 헌신하는 것은 풍년을 불러들이는 거라는 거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저는 많은 체험을 해, 했어요. 체험을 많이 했어요. 감동대로 가다가 보면 감동대로 가다가 보면 기적이 났다. 구약의 사렙다 과부 가정에도 보십시오. 그 기름병에 기름 조금 있고 가루 조금 있는데 엘리야가 와가지고 그거 구워가지고 나가 달라고 하니까 먹고 죽으려고 만드는데 이거를 달라고 그런다고 그럼 안 줄 수도 있잖아요.
그냥 그냥 줘버리자. 줬더니 흉년이 끝날 때까지 그 가정에 엘리야와 더불어 사는 역사가 있듯이 오늘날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과 저에게는 이런 체험이 있다는 걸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손을 비우면 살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떠나서 자기를 세우려고 몸부림치면 결국 환난과 고통이 끊어지 아니하고 계속 붙들고 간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본문에 보니까 떡을 먹는 여자와 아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이렇게 보면 먹은 자는, 떡, 떡을 먹은 자는 여자와 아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엄청 많은 거죠. 사천 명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이르시니 마가단 지경으로 가셨, 갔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인데, 여러분 오늘도 자녀의 아픔을 자기 아픔으로 생각하고 기도하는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 그 다음에 광야에서 예수님께서 그 큰 무리를 먹여서 보내려고 할 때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여서 모두를 배불르게 하고 남은 것만 해도 일곱 강주리가 되는데, 이런 역사를 체험하는 좋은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 마음속에 쫙 배어들어가요. 복받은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 쫙 믿어져요. 믿어져요. 믿어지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요. 믿어지는 것이 살았다는 증거요. 하나님이 선물을 주는 가정이라는 이런 축복을 많이 받는 우리 모두가 되고, 또 가족들과 함께 말씀을 듣고 계신 우리 성도들 있다면 그 장소가 복된 장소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좋은 장소가 되고 좋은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마음에 깊이 아로새기면서 하나님의 주시는 뜨거운 마음 가지고 예수님 마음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먹여서 보내야 되겠다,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늘 가지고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그릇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청년회를 축복하시고 학생회를 축복하시고 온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